네, 2023년 3월 5일 일요일 유신쇼 먹쇼 먹방 미션 먹쇼 요정 KS님이 신청하신 먹쇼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묵은지 고등어 조림. 네, 묵은지 고등어 조림. 제 단골집이죠. 제주 은갈치에서 했습니다. 포장해서 밥 먹겠습니다. 뭐 말이 필요한 거야. 어우, 따뜻해. 데웠더니 요 위에가 포장을 해오면 밥을 주더라고요. 원래 배달도 밥을 줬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걸 무슨 밥이라고 하지? 홍밥은 아니고 팥밥도 아니고. 잡곡밥인데 햇반 하나 더 했어요. 밥을 오늘 첫 끼기 때문에. 묵은지 제가 또 킬러 아니겠습니까? 묵은지와 궁합 잘 맞는 게 진짜 돼지고기, 닭고기, 물고기. 아, 이 집은 진짜 잘해. 이 집은 정말 잘해. Oh my God. 어우, 어우 좋아. 어우 너무 좋아 보러. 어우 막 좋아 보러. 어우, 어우 좋아 보러. 원래 이거 생선 이 물고기가 들어가면은 그 고기는 마지막에 먹는 게 좋아요. 아, 이게 앞접시가 있으면 덜어서 고기를 따로 먹거나 아니면 가시가 나오기 때문에. 아, 정말 이게 얼마 만에. 어우, 어우, Oh my God. 아, 이 집 요리 잘해. 아, 이 집 요리 잘해.
원래 조림에 국물이 많이 없는데 이 집 마음에 들어. 이 1인분에다가 묵은지를 추가했어요. 아, 좋아요. 묵은지를 너무 좋아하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시래기 고등어 조림도 있거든요. 나중에 똑같이 한번 고등어 시리즈로. 야, 국물 예술. 어우, 얼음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아. 어. 어. 좋아요. 아주 좋아. 이놈의 묵은지가 아주 그냥.
야, 이 집 잘하네. 내 돈 내산 먹쇼 미션이긴 하지만 저희는 돈 받고 먹쇼를 하지 않습니다. 예, 돈 받고 한다는 건 가게에서 돈 받는다니. 어우, 어우, oh my God. Oh, oh, no, no, no. Oh. 아, 오늘 아주 좋아요. 묵은지가 빛나는 밤에 둥두루작작 둥두루작작. 묵은지가 빛나는 밤에 둥두루작작 둥두루작작. 야, no. Oh. Oh my God. Unbelievable. Oh my God. 아유, 정말 아주. My God. 묵은지와 시래기는 진리지, 진리. 인생의 진리지. Oh my God.
Oh my God. My God. 자, 이제 밥은 클리어 했고 두 공기를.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아주 뭐 이비비님, 코비엘, 코랑송, 이거 뭐 하나면은 막 안주, 소주 안주는 가시를 조심해야 돼. 가시. 오, 이거를 퍽퍽하잖아요. 묵은지 국물에다가 촉촉하게. 그래, 이 맛이야. 와, 와우. 바다의 육고기. 쫄깃쫄깃. 쫄깃쫄깃. Oh my God. 사람 눈알보다 눈깔이 뭐니? 교육을 좀 받고 와라. 응? 인터넷 방송을 보면은 그냥 반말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야, 고등어가 아주 적당히 해야지. 벌써 윈터님이 제재를 했네. 야. Oh my God. 잡고 뜯어. 야, 고등어 오랜만에 먹는다 진짜. 생선류를 먹을 일이 많이 없어서. 장가시를 잘 갈라 먹어요. 고등어는 이 장가시가 많아서. 한 손으로 가시를. 어휴, 이놈의 잔가시. 아우, 가시가 너무 많아. 야, 이 묵은지 남은 거는 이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매운맛 그런 맛이 없어요. 그냥 디폴트입니다. 어! 역시 콜라는 업소용 best of best. 이 제품 배달 업소, 치킨, 피자, 식당 등 업소용 제품으로 소매점에서 판매할 수 없어요. 어우, 이 콜라가 캔은 좀 부족하고 PT는 김 빠지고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아. 아유, 잘 먹었습니다. 2023년 3월 5일 유신쇼 먹쇼 먹방 미션 먹쇼 요정 KS님이 시청하셨습니다. 오늘은 묵은지 고등어 조림 맛있게 먹었습니다. KS님께 감사드리고요. 먹쇼 많이 미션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끝!